바다 유적 가기 전에 물약을 만들 건데 물약을 만들려면 네더 와트가 필요하니까 네더 와트를 구하러 갈 거예요. 근데 그 네더 와트가 어디 있다는 거지? 네더 요새에 있다고 하던데. 잠깐만, 그냥 그냥 어딘가로 와봤어요. 어딘가. 근데 저거 네더 와트죠? 그쵸? 맞을 거야. 너니? 어? 아니네. 너니? 이건가? 이거? 이건가? 그거 아니야? 뭐야, 그럼 대체 네더 요새를 다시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찾고 있습니다. 응, 없어. 아, 이걸 또 언제 찾고 자빠졌냐. 어? 아, 어? 여기가 아니었는데? 나, 나, 나 어디서 왔지? 잠깐만, 나 어디서 왔어? 물약 괜히 만든다고 했나? 미칠 것 같아. 이 빨간색만 계속 보니까 미칠 것 같아. 여기쯤에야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런 용암 바다에 있잖아, 네더 요새 갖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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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쪽으로 가서 밑으로 쭉 땅을 파. 아, 배지가 하나. 아, 여기다가 표시를 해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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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깜짝. 아, 뭐야. 나와, 나와. 어? 저 울타리는 네더 요새를 발견했어요. 아니, 돼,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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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아, 왜 이렇게 달려와, 무섭게. 아, 잠깐만, 돼지들 왜 이렇게 많아. 좀 죽어, 그냥. <laughs> 좀 죽어, 제발. 으흐, 으흐. 표식을 중간중간 해놔. 이쪽으로 올라가세요. 이쪽으로 올라가세요. 표식. 어, 이쪽으로 올라가세요. 표식. 저쪽으로 가세요. 표식. 저쪽으로 계단이 있어요. 표식. 자, 이제 저쪽으로 건너가면 됩니다. 저기에 네더 와트가 있겠지. 설마 저기에도 없겠어? 없으면은 접어야지. 어! 자, 왔다. 아, 아, 네더 와트를 주세요. 으? 어디로 가야 되니? 어디로 가야 돼? 여기에는 상자다. 어? 네더 사마귀. 아, 드디어. 바로 돌아가자. 여긴 아주 지긋지긋해. 내가 어디로 왔지? 어, 깜짝이야. 내가 어디로 왔지? 이제 집으로 돌아가면 돼. 잘했어, 김로봇. 아, 아, 저기야, 저기, 저기. 표식해놓은데. 어, 어씨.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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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나 어디야, 나 어디? 어, 저기, 저기. 아, 표식을 해놓기 잘했네. 여기, 여기로 왔다고요? 아, 이렇게 표식이 이렇게 유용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도 표식을 이렇게 하고 다니세요. 자, 이제 집으로 돌아갑시다. 아, 드디어. 아, 씨. 이쪽으로 쭉 가면 됩니다. 님들, 제가 이 네더 와트 구하려고 지금 이렇게 판 거예요. 지금 이거 봐. 네더 요새에 있다고 하니까 네더 요새를 또 찾으려고. 이거 진짜 네더 와트 찾는다고 지금 몇 시간 한 거야? 두 시간 반 정도 찾은 것 같은데? 와, 진짜 오지게 멀다 진짜. 이거 버그 걸린 거 아니야? 집 나오긴 나와? 이제 여기로 내려가면 집이 나옵니다. 양조기 한 대충 세 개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놓고 여기다가 심어 그냥.
일단 세 개 정도만. 어, 벌써 자랐어. 이거 봐. 그러면 잠깐만, 이거 두 개 된 거잖아. 두 개? 어, 한 개인데? 두 개 된 거 아니었어? 짠, 짠, 짠. 그 다음에 유리병에다가 물을 풀면 되나? 아, 근데 물이 더럽게 멀어. 저 멀리 있어. 됐다. 물병. 어, 여기다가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네더 사마귀 갖다 넣으면은 이렇게 진행이 되면은 어, 어색한 물약이 돼. 이제 이 어색한 물약에다가 황금당근 넣으면은 짠! 이렇게 삼 분짜리 야간 투시 물약이 만들어지죠? 아우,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밤이 됐잖아요? 밤이 되면은 이 바닷속이 되게 어두워. 이거 봐. 안 보이잖아, 이렇게. 근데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이걸 먹으면은 와, 와, 이거 봐. 이거 봐. 다 보여, 다. 아, 이런 거구나. 아, 이 물약이 아주 좋은 거네. 아, 이거 너무 좋다. 이렇게 저 멀리 있는 creeper까지 보이잖아. 저렇게 잘 보이니까 이렇게 갖다 싸가지고 맞출 수도 있는 거고. 아, 이거 왜 먹어? 빗물병을. 물마, 목말라? 와, 이거 진짜 완전 좋아. 이거 봐. 다 보여. 얘랑 같이 놀 수도 있고, 이렇게. 어, 어, 어. 벽으로 그냥 박아버리네? 아! 이렇게 세상이 밝았나? 이렇게 별도 잘 보이고. 자, 이렇게 시간이 지났는데 이게 아마 다 자란 걸 거예요. 행운 달린 그냥 도구들로 캐면은 더 많이 나온다고 해요. 이게 지금 행운이 달렸는데 이걸로 한번 캐볼게요. 몇 개 나오나? 지금 이게 다섯 개인데 몇 개 나오는지 볼게요. 아, 이렇게 많이 나오네. 여기다 다시 심어주면은 되겠죠? 어우, 좋아. 제가 다시 알려드릴게요. 물약을 어떻게 만드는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양조기를 만들어요. 블레이즈 가루를 여기다가 넣어요. 그 다음에 물병. 이거는 이 유리병에다가 물을 담으면 돼요. 물병을 넣고 이 네더 사마귀를 여기다가 넣으면은 지금은 그냥 물병이잖아요. 다 됐죠? 그러면 이게 어색한 물약이 돼요. 여기다가 효과마다 여기 재료가 달라요. 어떤 재료는 어떤 효과를 가지고 또 어떤 재료는 어떤 효과를 가지고 그런 건데 여기다가 재료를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세 개가 효과를 가진 물약으로 변하는 거예요. 그 신속의 물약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거는 재료가 설탕이에요. 설탕. 설탕은 어떻게 만드냐면은 그냥 이렇게 하면 설탕이 돼요. 여기다가 설탕을 넣잖아요? 얘가 이제 신속의 물약이 돼요. 이게 삼 분짜리잖아요? 이걸 시간을 좀 늘리고 싶다 하면은 어, 여기다가 redstone을 갖다 쳐 넣으면 돼요. redstone을 갖다 쳐 넣으면은 이게 예, 이렇게 팔 분으로 되죠? 이 신속의 물약 한번 먹어볼까? 뭐가 빨라진다는 거지 근데? 달리기가 빨라진다는 건가? 한번 먹어볼게요. 빨라진 건가 이거? 이거 농장을 한번 제대로 만들어 볼게요. 여기는 좀 보기가 싫으니까, 그쵸? 농장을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볼 건데, 근데 여기서 자꾸 몬스터가 젠이 돼가지고 내려온단 말이야. 여기를 넓혀버려야 될 것 같아. 그쵸? 여기 넓혀버릴게요.
너는 왜 여기 있니? 안녕. 반가워. 어, 어, 어디가, 어디가. 근데 왜 눈을 그렇게 떴어? 눈을 똑바로 앞을 봐야지 왜 양옆을 쳐다보고 있어. 아, 가버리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넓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그냥 조그맣게 만들었어요. 이게 사실 이거 보이시죠? 네더 사마귀. 금방 모이더라고요. 이렇게 큰 밭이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은 이거 한 개당 어색한 물약 세 개 만들 수 있잖아요. 뭐 물약 중독자가 아닌 이상에야 이렇게 많은 네더 사마귀가 필요할 것 같지는 않고 그냥 뭐 적당히 이 정도 크기로만 만들어도 상관이 없을 것 같고. 자, 제가 이 해양탐험 지도랑 이제 야간 투시 물약도 이렇게 준비가 됐어요. 이렇게 준비가 됐으니까 다음에는 바다 유적에 진짜 가겠습니다. 네, 끝이야.